오늘은 안 떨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했어요. 오늘은 안 떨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했는데 대법관님이 옆에 계셔가지고 제가 떨릴까 말까. <laughs> 예. 저는 지난번에 처음으로 갓난아기 그 신생아로서 옹알이를 했는데 오늘은 100일 된 아기 옹알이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마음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연약한 자를 더욱 사랑하시고 힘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곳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신앙이나 이력이나 아직 어리지만 가나안을 향해 달려가는 그 가나안의 영성을 지향하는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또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10강으로 영성의 성장 원리 세 번째 10강의 내용은 영성이 성장하는 5가지 원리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영적 변화와 성숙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영성이 성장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배나무의 배가 열리기 위해선 어떤 과정이 있습니다. 소가 새끼 한 마리를 낳는 것도 한 사람이 태어나 늙어 죽음에 이르는 것도 어떤 과정을 거칩니다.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주 안에서 거듭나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는 것도 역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과정을 거치며 영적 변화를 경험합니까? 첫째, 경험. 영적인 성장과 변화는 삶의 현장, 즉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돌아볼 때 영적 성장은 항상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인생의 경험을 통해 일어났음을 봅니다. 어떤 사람이 고난을 통해 주님을 만나고 영적으로 성장했다면 그 고난이 경험이 되는 것입니다. 경험이 없이는 영적인 변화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경험은 버릴 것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첫 번째로 모든 영적 성장은 그 삶의 현장, 즉 고난과 기쁨이라는 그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삶의 현장이 그 애굽과 광야, 즉 과거와 현재의 그 현재적 관점이 아니라 오직 그 가나안의 미래적 하나님의 관점에 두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가나안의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아야 우리 모두의 그 영적 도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 경험 다음으로 필요한 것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경험과 말씀이 만나야 합니다. 그때 말씀은 우리의 경험을 해석하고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씀이 없는 경험은 우리의 영성을 부실하게 하고 경험이 없는 말씀은 능력이 없는 이론이 되고 맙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경험과 말씀이 만날 때 객관적인 말씀은 주관적인 말씀이 되고 나에게 들려지는 주의 음성이 됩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말씀으로서 삶의 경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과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경험을 객관적으로 해석하고 또한 비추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경험을 잘 나의 삶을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해석해 줌으로써 우리가 그냥 모르고 지나간다든지 오류적인 부분이 있을 때 그게 명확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경험이 없는 말씀은 이론에 불과하고 또한 말씀 없는 경험은 영성을 성장시키지 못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 번째, 겸손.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겸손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성경적 겸손이란 경험과 말씀으로 나에게 들려지는 주의 음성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경험을 말씀에 해석할 때 그 말씀의 해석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이 영적 변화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육신의 생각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주의 음성을 반대하는 이론, 즉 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험 속에 들려지는 주의 음성을 받아들이는 겸손이 없으면 영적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 번째로 이제 겸손은 그 성경적 겸손이어야 합니다. 그냥 사람 앞에 사람이 겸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앞서서 우리의 기본은 정말 그 성경적 겸손으로서 그 하나님 말씀이 내 경험을 해석할 때 그 해석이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이성이나 감정으로 해석하려는 것은 곧 영적 교만이라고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해석을 받아들이는 자가 온유한 자이며 또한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성령. 우리가 경험 속에 들려지는 주의 음성을 받아들이면 성령이 우리 인생에 개입을 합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음성을 받아들이면 성령이 역사를 하지만 우리가 주의 음성을 거절하면 성령이 우리의 인생에 개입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회개란 우리의 경험을 해석해주는 말씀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졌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며 우리의 모든 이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켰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네, 네 번째 성령. 그 말씀의 해석을 겸손히 받아들일 때 성령께서 개입하신다는 말씀이죠. 성령께서 나의 고집스러운 성령께서 나의 그 고집스러운 이론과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킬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의 개입이십니다.
다섯 번째, 능력. 성령이 우리의 삶에 개입을 했다는 말은 성령의 능력이 임했다는 의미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죄의 능력과 권세를 파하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가 능력이요 권세임을 모릅니다. 더 나아가 자기의 능력으로는 죄의 능력을 이길 수 없음을 모릅니다. 바울도 처음에는 이 사실을 몰랐다가 나중에 알고 나서 로마서에서 절망적인 고백을 합니다. 그 절망을 통과하며 죄의 능력을 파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밖에 없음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떤 과정을 거치며 나무가 열매를 맺고 아이가 성장을 하듯 우리가 주 안에서 영적 변화를 경험하려면 반드시 경험, 말씀, 겸손, 성령, 능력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능력. 성령께서 개입하시면 그 죄의 권세를 파하시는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영적 변화와 최종 단계는 그 인간의 말이 아닌 경험, 말씀, 겸손, 성령, 능력 이 다섯 단계의 과정으로서 영적 삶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다윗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두 사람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경험을 합니다. 사울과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들의 경험이 말씀을 만난 것입니다. 사울은 변명을 했고 다윗은 회개를 했습니다. 한 사람은 말씀을 거부했고 한 사람은 말씀을 인정했습니다. 사울은 성령의 능력이 떠났고 다윗은 성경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네, 사울과 다윗 이 두 사람의 그 두 가지 비교점을 보면요. 첫 번째로 공통점이 있어요. 두 사람은 모두 삶의 현장에서 죄를 범하는 그런 경험을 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 사울은 자기 생각의 이론으로 변명했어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교만해가지고 성령이 떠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은 자기의 삶 속에 있는 그 모든 사건들을, 그 자기 삶 속에서 경험하는 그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이며 인정하고 겸손히 회개했어요. 그러므로 해서 이제 위대한 그 성경의 저자가 되는 축복을 누렸다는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을 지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하루를 살 것입니다. 하루 동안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 인생의 경험이 됩니다. 우리는 육에 속한 눈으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구분하지만 영적인 시각으로 보면 영적 분별력이 생겨 우리는 모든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중요합니다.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하고 들려진 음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만 있다면 우리의 경험은 아주 귀한 것이 됩니다. 그런 것을 아는 사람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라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경험과 말씀이 만나 우리에게 들려줄 주의 음성을 기대해 봅니다.
네, 영성 성장의 핵심은 삶의 경험의 해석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삶의 경험을 내 육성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반복함으로써 주님의 심장과 마음, 즉 신의 성품으로 닮아가기를 힘쓰며 하늘의 지혜를 충만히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예, 바로 앞전에 우리가 영성성장의 이제 두 번째 시간, 여기 보니까 영성성장의 길은 어떤 것인가, 영성성장을 가능케 하는 요소, 또 영성성장을 위한 성도의 생활, 영성성장의 완성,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얘기들인데, 이것이 기존의 이 차원인데, 이것이 오늘 여기 세 번째 영성장에 보니까 그런 기본적인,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이 기본이라는 이런 차원의 지식이죠. 그런데 이게 뭐예요? 뭐를 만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서 뭐가 돼야 돼? 해석이 돼야 돼. 그런데 이 해석되는 과정에서 나의 육성과 이성이 개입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이 계속되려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뭐 은사적인 거든 또 지식적인 거든 모든 것을 이제 뭐요? 뭐가 해석해줘야 가나안으로 들어가요? 말씀이 해석을 해줘야 돼. 우리가 기존에 알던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 이 해석하려니까 이 해석이 잘 되면은 이게 뭐야 돼요? 이제 가나안이라는 차원에서 이게 뭐가 돼요? 실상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이 해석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해석되는 게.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이 있어야 돼. 그런데 이제 이 훈련을 하는 거야. 내가 해석하는 거요. 말씀이 해석해야 돼. 그렇지. 말씀이 계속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기본적인 지식들, 응? 뭐 항상 감사하라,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뭐 이런 것들이 있어도 이것들이 왜 내가 쉬지 말고 기도를 해야 되는지, 응? 감사해야 되는지, 기뻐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말씀이 해석을 해주게끔 해서 영적인 세계가 열려야 돼. 예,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이론들이 이제 계속 우리 안에서 정립이 돼야 돼요. 정립이 되다 보면 아하, 이래서 이랬구나 라는 것들이 이제 이해가 되면서, 근데 이게 이해가 해석이 되면, 해석된 거를 받아들이면 이게 이제 그때부터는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지금까지 왜 우리가 이 역사가 안 됐냐면 이 말씀이 해석을 해주는 것보다는 나 자신이 개입이 될 때가 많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만 잘 해석, 요거 말씀으로 하는 것 하면 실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